네, 안녕하세요. 최정로 팀장입니다. 오늘 코나 가솔린과 하이브리드의 장기렌트 견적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업직에 종사하고 있는 한 프리랜서 고객님께서는 코나 장기렌트의 유지비용에 대해서 상담을 문의해 주셨습니다. 참고로 장기렌트의 월 유지비용은 대여료와 유류비를 합산하여서 정확하게 계산을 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코나 장기렌트의 유종별 유지비용을 정확하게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나 1.6 가솔린 기본 트림 기준의 장기렌트 견적인데요. 위 견적의 약정거리는 연간 1만 킬로미터로 설정이 되었습니다. 코나 가솔린 모델을 통해서 연간 1만 킬로미터를 주행할 경우에 매달마다 11만원 가량의 유류비가 발생이 되고 있었으며, 대여료와 유류비를 합산하여서 계산한 결과 매달마다 59만원의 고정 유지 비용이 발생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코나 1.6 하이브리드 기본 트림 기준의 장기렌트 견적인데요. 위 견적의 약정거리는 동일하게 연간 1만 킬로미터로 설정이 되었습니다. 코나 하이브리드 모델을 통해서 연간 1만 킬로미터를 주행할 경우에 매달마다 7만원 가량의 유류비가 발생이 되고 있었으며, 대여료와 유류비를 합산하여서 계산한 결과 매달마다 59만원의 고정 유지 비용이 발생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연간 1만 킬로미터를 동일하게 주행하는 환경에서 코나 가솔린과 하이브리드의 유지 비용은 사실상 거의 동일하였으며, 연간 1만 킬로미터를 초과하여서 주행을 하는 시점에서부터 하이브리드의 유지비용 효율은 점차 상승을 하였는데요. 따라서 이와 같은 유불리에 대해서 꼼꼼하게 비교를 해주시고 가장 적합한 모델을 선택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풀체인지에 적용이 된 현대의 소형급 SUV 코나는 총 7가지 컬러의 외장 색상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화이트와 블랙 컬러가 가장 높은 선호도를 보여주고 있으며, 미라지 그린 컬러 역시도 상당히 높은 선호도를 보유한 컬러에 해당이 되고 있습니다. 풀체인지 코나의 생산 기간은 약 2개월 전후에 생산 납기가 소요가 되고 있기도 한데요. 따라서 차량의 출고가 보다 빠르게 필요한 분들께서는 신차 장기렌트의 즉시 출고 특판을 보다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기를 바라겠으며, 해당 프로모션을 이용하게 될 경우에 계약 후 2주 이내에도 차량의 출고가 가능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관련해서 궁금한 점은 언제든 부담 없이 문의 바랍니다. 최로 팀장이었습니다.